여기는 석천호수 옆에 있는 잠실역 옆 이탈리안 클럽 잠실입니다. 석천호수 바로 앞에 있어서 산책하기도 좋았어요. 입구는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입니다. 안으로 가면 근사한 식사하기 좋은 곳이에요. 이탈리안 클럽 잠실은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로 자리에 앉자마자 식전빵에 올려진 상큼한 토마토 소스가 입맛을 돋우기 시작했죠. 처음은 제방어 카르파치오였습니다. 부드러운 제방어와 상큼한 자몽, 메인 메뉴인 채끝 등심 스테이크입니다. 큼직한 등심에 부드러운 메쉬 포테이토, 그리고 매콤한 치미수리 소스가 올라가 있었습니다. 묵직한 고기의 풍미와 부드러운 식감, 매콤한 소스의 조화가 정말 훌륭했습니다. 다음은 밤 뇨끼입니다. 부드러운 크림 베이스에 밤의 깊은 풍미가 올라오는 소스가 정말 매력적이었는데요. 감자로 만들어진 뇨끼는 폭신하고 부드러웠고 그 위에 올려진 바삭한 사탕과 호두, 피스타치오가 씹는 재미를 더해주었습니다. 여기 이탈리안 클럽 잠실점은 신선한 재료와 섬세한 요리, 그리고 친절한 서비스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곳이었습니다. 특별한 날 소중한 사람과 함께 방문하기에 이만한 곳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녁 이탈리안 클럽 잠실에서 특별한 만찬 어떠신가요?